KBS가 영탁이 진행하는 새로운 예능을 소개하는 짧은 영상을 공개했다. 영탁 독점 프로그램 투자. 최근 KBS가 올린 20초짜리 짧은 동영상이 팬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영탁이 호스트로 출연한 새로운 예능 프로그램을 소개하는 영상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영탁이 진행하며 영탁과 함께 일상을 체험하기 위해 다른 게스트들이 올 예정입니다. 이번 예능은 임영원이 직접 기획해 제작한 것이 아니라 KBS가 그를 초청해 출연시켰습니다. 영탁이 강점을 갖고 있는 분야인 일상을 리얼리티로 녹화한 프로그램입니다. 영탁은 틈만 나면 자주 방문하는 장소로 이동합니다. 매회 방송마다 영탁과 함께 한국의 먹거리나 명소를 탐방하는 게스트가 출연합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전 세계에 한국의 이미지를 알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화 홍보의 형태는 많은 오락 프로그램에 의해 적용되고 있으며 강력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영탁의 영향력과 인기에 KBS 측도 임영웅에게 큰 기대를 걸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당시에는 이런 의혹 기사에도 불구하고 송하예와 달리 다른 정황 증거나 차트 결과가 나오지 않은 영탁은 부각되지 않았다. 그러나 본 건과 관련하여 제3자 A가 고발을 진행, 경찰은 2021년 11월 초경 영탁 소속사 밀락으로 대표 이 모 씨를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다. 보도에 따르면 대표 이 모 씨는 몇 개월간 함께 일했던 전 공동대표 겸 매니저가 소개해준 마케팅업자에게 3천만 원을 건네주고 음원 사재기를 의뢰했으나 결과가 나오지 않아 1,500만 원을 환불받고 나머지 금원에 대해서도 업체에 반환을 청구하는 소송을 제기하였다고 한다. 이에 한 취재기사는 당시 상당수의 소속사 대표들이 영탁 소속사 대표처럼 해당 마케팅업자에게 음원 사재기를 해준다는 사기를 당하고도 의뢰 사실을 밝히지 못하였는데 영탁 소속사 대표는 문제의 마케팅업자를 상대로 돈을 돌려받을 생각을 하다가 적발된 것이라고 평하기도 했다.